오버워치 리그 플레이오프입니다. 플레이오프 북미 지역의 일 라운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의 두 번째 대결입니다. 워싱턴 저스티스 그리고 밴쿠버 타이탄즈가 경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일단 워싱턴 쪽에서는 오, 디케이가 디케이가 탱으로 갑니다.
로드호그로 나오네요. 디케이 선수가 탱으로 가는 만큼 딜러진에서의 과연 그 디케이 선수의 캐리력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는 좀 고민이 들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디케이가 어쨌든 딜러 포지션에서 너무 잘해줬었기 때문에.
맞아요. 플레이오프에서 과연 디케이가 워싱턴을 살려줄 수 있는 희망이자 등불이 될 수 있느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스티치와 짜누가 이 전 친정팀을 상대로 저 같으면 진짜 오늘 경기는 안 지고 싶을 것 같아요.
이악 물고 한다.
아, 그, 아 이거 그렇잖아요.
예. 아, 그쵸.
아니 누구를 불러봐도 어? 이게 오늘 경기를 진짜 전 밴쿠버 이겨야죠.
네, 그렇죠.
이런 경기는 또. 를 쓰는 팀들이 호그 자리아를 연습한 팀들도 꽤 많아요.
네, 이러면 그러니까 디바는 약간 확실히 조금 더 케어에 치중한 편이고 자리야는 본인이 캐리할 수 있죠.
밴쿠버는 윈디예요?
윈디? 자, 윈디. 어, 이거 슈레드록 살 수 있나요?
어허. 그러게요. 앞서서도 예, 보시던 제가 잠깐 아!
아!
야, 아, 쇼크웨이브의 이런 킬이면 아, 쇼크웨이브가 이 <laughs>
아, 그렇죠. 쇼크웨이브 선에서 정리한다. 아, 지금 이거 안 그래도 지금 디바도 없어가지고 그냥 프리 패스거든요.
예.
아니, 뭐 머리 맞을 걸 예상해서 디케이가 주방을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럼요.
미래를 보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터져나갈 줄은 몰랐죠. 어, 그렇죠. 밴쿠버는 희망이 생깁니다. 쇼크웨이브가 이 층 쪽에서 자리를 잡고 있고요. 잡아.
거점 일단 가져왔어요. 해킹! 아, 터졌어요. 자리야 딜도 생각을 해야 돼요. 호그 자리야 하면 탱커한테 가해지는 딜량이 엄청납니다.
네. 그럼요. 그리고 뒤쪽에서 스티치가 일단 프리딜을 그렇죠.
아, 이거 짜는 거 잘 끌었죠?
예. 스티치와 짜누. 아, 밴쿠버전 예, 이 악물고 할 겁니다 아마.
탱커진이 아예 중심을 못 잡아주면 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없죠.
이거 짜노의 갈고리 한 명씩 끌려가겠다는 생각이 <laughs> 가끔씩 들거든요, 지금.
네. 네. 그래도 쇼크웨이브가 한 건씩 해주고는 있는데
자, 이거 이엠피가 보죠? 이엠피!
아, 잘 들어갔어요.
자, 이엠피 후에 아우, 대재앙으로.
그냥 쫙 긁어주고 있고 발진의 펄스가 들어가기는 했는데 은근히 그래도 밴쿠버가 예, 이엠피를 맞은 것 치고는 조금씩 조금씩 버텨주고는 있고 나노?
아우, 잘 들었어요. 자, 주방으로 힐 밴 풀어주고 숨 돌리고 회복하면 힐러가 부럽지 않죠.
예. 근데 은근히 시간을 계속 워싱턴 쪽에서 예, 끌어주고 있습니다. 밥까지 부르네요.
고에너지 디케이.
디케이가 디케이가 계속 에너지 예, 뜨거운 상태예요.
자탄. 디바 때문에 일단 마음껏 쓰지 못하게 일 인궁 빠르게.
근데 요즘은 그냥 뭐 그냥 일 인공으로 쓰는 경우들이 많기는 한데 어쨌든 쇼크웨이브 살려냈고 네가 우리 핵심이다. 야, 그래도 결국 터져나갑니다. 근데 이렇게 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워싱턴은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이득이에요.
네. 윈디로 좀 많이 힘들어 보여요. 네, 좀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요.
그러니까요.
게다가 뚜바의 솜브라의 존재도 상당히 껄끄럽죠.
그렇죠. 들어오기도 애매하고 안 들어가자니 더 애매하고, 왜냐면 대체 싸움이 불가능한 조합이잖아요 지금.
네. 그럼요. 안에 와에 밟아야 됩니다. 달튼의 펄스로 아하 이엠피가 있어서 예.
자, 펄스부터 터트리면 이거 아예 못 들고 끝날 것 같은데요.
분노를 담아서 <laughs> 긁어주고 있는 자누.
자, 터치하는 순간 디케이가 고에너지로 예,
드론을 오나요? 여기저기 밀어내서 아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땅바닥과 본체. 아,
첫 번째 라운드 워싱턴 저스티스가 가져갑니다. 그래서 결국 밴쿠버 타이탄즈도 방향을 바꿨습니다.
아
슈레드락 호그입니다. 호그 자리야.
윈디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닌데 윈디를 쓰고 뭐 힐 밴을 잘 넣는 것도 아니고 포커싱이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밀고 들어가 같이 뭐 딜을 내줄 뭐 리퍼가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좀 애매했어요. 달라질 가능성이 너무 커요.
예.
왜냐하면 워싱턴은 지금 본인들의 탱커 조합을 소화하기에 탱커진을 바꿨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만큼 다른 조, 쪽에서 누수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힐 밴 대박!
힐 밴.
아, 근데 슈레드록의 퇴근.
하지만 스티치 살았고.
자, 그래도 쇼크웨이브가 에임가스 잡아서 좀 더 봐야죠.
예.
케이씨!
더 큰 누수가 생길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에임가 살리면 이러면
쇼크웨이브 케어가!
아, 티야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어우, 케어가 나고 고인디 갈 뻔했는데요.
그러게요. 나노를 디케이에게 줬죠. 아, 스티치.
아, 다 오자마자 일단 올려놓고 시간을 끌려고 하고는 있는데
결국 근데 거점이 넘어갔어요.
그게 크죠.
예, 이렇게 되면 답을 쓰고 그리고도 예, 거점을 뺏긴 거라서 밴쿠버 입장에서는 손에 나노까지.
어, 나노가 주고. 자, 근데 그랩이 빗나간 로드호그는
네, 힐 밴을 근 끄고 차트까지.
아, 펄스도 안 들어가고.
아, 이러면 밴쿠버는 손해가 엄청난데요.
네. 좀 지능한 관리하는 걸 보면은 저 자탄은 분명히 빠르게 빠르게 돌 거거든요.
디케이의 합류는 아, 이엠피 앞라인에 그냥 예, 자신 있게 썼습니다.
아, 저 자탄이 있는 거 아니까 그냥 빠르게 이엠피 써서 뭐 나노 강화제 채울 시간도 벌고
짜누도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만 결국 살아났고
빠르게 그냥 자탄 쓰면서 가야죠. 자탄 힐 밴 생각하면서 주방 자방 빠진 거 보자마자 어 뛰고
썼어요, 썼어요, 썼어요. 근데 케어가 케어가 그러면서 나노까지 주고
아 힐 밴.
야, 거꾸로.
아, 이거는 좀 스킬을 보고 썼어야 됐는데 상대 뭐 생체 수류탄 주방 자방 다 있을 때 쓰다 보니까 당연히 킬이 안 났고요.
예. 지금은 그냥 사지로 걸어 들어갔어요.
나노 강화제는 딱히 줄만한 인원이 없어 보이고 펄스 킬인데 오늘 달튼 선수 고생 좀 하거든요.
음. 달튼도요. 쇼크웨이브가 터지는 날 그리고 판이 깔리는 날 같이 덩달아 따라가는 거지 혼자서의 힘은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아, 자, 부착 잘했어요.
펄스 그런데 예 맞아요.
아, 근데 주방으로 살렸어요. 아, 디케이 화면에는 안 나왔지만 주방밖에 없죠.
지금 또 후.
자, 거점은 넘어갔는데 달튼이 돌다가 잡혀서 자탄과 함께 경기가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는데요.
그러게요.
네, 그냥 쓰면 되죠.
나노 나노 근데 해킹 예 나노도 있습니다.
주방 빠진 거 봤고 자방 빠진 것도 봤어요.
에임갓 좋지요.
자, 그냥
디케이 받았고 근데 이엠피도 있어서
자, 힐 밴까지 연계해주면서 아, 이게 조합 이해도나 숙련도 자체가 워싱턴이 좀 많이 준비를 많이 해왔네요.
뭐 이것만으로도 예. 이엠피는 그냥 그냥 확정으로 예, 남아서 뭐해 그러면서 마무리까지 첫 번째 세트 워싱턴 저스티스가 가져갑니다.
의 장점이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슈레드락 뛰었는데 터지고 이러면 쇼크웨이브가 딜을 넣을 수가 없어요. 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또 억지로 그러니까 잘 안 풀리는 걸 하는 것보단 본인들이 잘하는 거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잘, 잘 못하는 게 문제죠.
네.
근데 아!
아!
살려는 냈습니다만 이야 슈레드락 아우 정말 아우 야 정말 어 되게 불안해 보였어요.
자, 끌려갔어요. 힐 밴! <laughs> 그죠. 어, 딱 쓰러지는데, 아.
슈레드락이.
아, 자, 백업하러 오긴 했는데 달튼 이미 내려간 상황이라 킬은 어렵고요.
네. 그렇죠. 디케이는 아차방 일단 끝났고 뚜바 아와 스티치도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잘 터지고 있습니다.
아.
쇼크웨이브와의 맞대결에서 이런 식으로 이겨주면
자, 근데, 어, 애쉬 메르시 교환? 하지만 윈디 대 호그 자리야. 이건 싸움이 안 되죠. <laughs>
그럼요.
자, 뚜바가 도망가다 잡히긴 했는데 디케이랑 짜도 에임가 네, 살아있기 때문에 봐야 됩니다.
이거 예. 조금 더 봐야 돼요.
나노가 주고 끌리면 가는 거예요.
나노.
아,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laughs> 뭐 심플.
끌리면 가요.
예, 심플 그 자체.
와, 나노가 가는 윈스턴?
슈레드락도 나노를 받았는데 받았는데 아
끌리면 가요. 아, 이걸 설마 자, 원시의 분노 믿고 저 안에 들어가면 가는 거예요.
달튼 펄스 안 들어갔고 <laughs> 계속 가요. 어디까지 가요?
어우, 잘 지었어요.
봐 불렀고 아 근데 글쎄요.
자, 아, 원시의 분노 키고 뒷라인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자, 근데 이거 조금 더 봐야 돼.
예, 슈레드락 해킹 예, 케이에스에이 터지고 이러면 <laughs> 그렇죠.
이게 어, 거점 거점 밟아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디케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거.
자탄까지 쓰면서 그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자, 근데 어, 자, 방벽으로 살았어요.
예?
자, 디케이 잡으면 이거 할만하죠. 나노가 전에 잡기만 하면 나노가 전에 왔어요. 아, 디케이가 잡히질 않아요.
아, 이걸 살리고 살릴 값을 목숨 값을 예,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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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목에 방울을.
누가 저 자리야를 잡아야 되는데. 아, 달튼이 잡았어요. 달튼이 잡았는데 너무 늦었죠.
근데 이거는 아,
탱커진들이 터지지만 않고 시간을 끌어주고 했습니다.
아 근데 이엠피에 자탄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워싱턴 턴입니다.
끌렸고 그냥 자, 스레드로까지 줬어요 그냥.
나노를 아야 그 전에 이엠피
그쵸? 에임갓 살았고요.
에너지는 아직까지 뜨겁지 않고요. 그러나 자탄까지 그냥 확실하게 예, 썼는데
근데 원시의 분노가 있어서 어, 디케이 자탄 오늘 일 인공으로 쓰려고 하는데 계속 절묘하게 원시의 분노 타이밍이랑 겹쳐서
예. 대신에 나머지 딜을 넣어라.
자탄을 확실하게 탱커들을 녹여서 딜각이 안 나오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면 킬이 안 나오면 좀 애매해요.
네.
아니면 아예 뒷라인에 써서 연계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나노를 디케이에게 줬습니다.
디케이가 지금 이격된 상황이라 좀 더 봐야죠.
예.
어, 오케이.
솜브라.
어, 근데 누가 이렇게 고에너지를 만들어놨을까요?
<laughs> 글쎄요.
감당할 수 있나요?
뜨겁습니다.
아, 근데 디케이 케어가 여긴 안 되죠?
안 됐어요.
아, 예, 구석에 계속 갇혀 있어서 한번 나왔어야 됐는데 나노 비트로 앞으로 갔다가 자, 이거 아,
감당이 안 되면 에, 잡아라. 어, 아, 이거 벌떡 일어나.
아, 밥과 함께 일어났어요.
야, 머리가 닿기도 전에 일어났어요. 들어갑니다. <laughs> 밴쿠버 그래도 이번 세트는 나쁘지 않은 게 지금까지
지금까지 이긴 경기들을 대-, 솔직히 말하면 대부분 그렇게 이겼잖아요. 슈퍼헤어 선수에게 좀 힘을 실어주고.
맞아요. 예.
자, 어.
아, 근데 이거는요.
자, 이엠피까지 맞았으면 이건 좀 많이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만
예. 쇼크웨이브로 핵심을 빼버려서 이게 그 호빵의 그 속 있잖아요.
이 구간을 네, 밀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그냥 이 층으로 나가서 저 Shockwave 딜각을 어떻게든 만들어줘야죠.
워싱턴은 기분 좋은 게 아, 자탄.
아, 알아요. 근데 또 원시의 분노에 있는 슈로드럭이 일 인궁. 근데 해킹!
근데 예, 이번엔 좀 거들어라.
아! 이거 아슬아슬하게 킬려다가 해킹 당했죠.
아, 일 인궁 쓰면 예.
연계 좀 해라. 팀게임 아니냐.
그럼요.
자, 근데 부활이 되고 짜누는 지금 잡혀서 어, 이거 딜각이 나와요.
살렸고.
Shockwave 일직선!
오, 자, 그러면 해결사가 쇼크웨이브가 됩니까?
heal ban heal ban 이거 마무리해야죠.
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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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아, 결국 쇼크웨이브는 살았어요. 스티치는 밥으로 버티고 있는 중.
아우, 다이너마이트 너무 잘 들어갔대요.
나노 받은 디케이.
아, 다이너마이트와 나노 받은 디케이의 합작품이 딜러예요, 딜러.
예. 둘.
제가 봤을 때 백 점 이 탱 삼 점 오 딜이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짜누가 버텨주고, 예, 디케이가 나머지 딜을 쏟아붓고 스티치 계속 옆에 거들어주고, 아, 워싱턴.
딜러예요. 근데 쇼크웨이브도 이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게 항상 딜각이 나와도 캐리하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아, 나머진 전원 다 맞았어요.
아, 자, 탱커 녹이고 자탄까지 쓰면 끝났죠.
확실하게, 예, 마무리하겠다.
네. 힐러 다 잡히고 탱커 다 잡혔으면 거점은 누가 밟고 힐은 누가 하나요?
아무도, 예, 노바디.
자, 아, 해킹.
<laughs> 결국 여기까지하게 결국 더 들어가지 못하면서 이 점에서 정리가 됩니다.
아, 달튼.
시작합니다. 밴쿠버의 수비, 워싱턴의 공격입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조합상 그리고 누군가의 기여도가 높을 수.
예. 확실하게 궁 타이밍이랑 겹치는 경우가 있기는 했었습니다만, 그러나 그 외를 오!
아, 끌렸어요. 어, 달튼? 피씨 구간에 만약에 속절없이 밀리면 그건 답이 없고요.
네.
디케이 고에너지. 아, 멀리서 봐도 고에너지죠. 이거는 뭐 백 미터 밖에서 봐도 <laughs> 근처로 가면 안 된다.
와. <laughs> 뜨거워. 아, 뜨거, 뜨거. 에, 아, 뜨거, 뜨거.
아, 근데 케인, 어, 역다이버 잘 갔죠?
어, 예.
윈디를 쓰는 이점을 좀 보여주고 있죠?
맞습니다. 이걸 그렇게 해보고 싶었던 건데 계속해서 밀어내는 작업을 밴쿠버 쪽에서 성공시키고 있고, 나눠받은 슈레드락 지징 지지고, 아, 영역 확보하고 있어요.
자, 힐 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 워싱턴 쪽에서 디케이 궁차면 지금 나노에 스티치 밥도 있어서 야, 이 턴이 무섭긴 하겠는데요.
다 불렀고요.
자, 밥 올리고.
힐 밴!
자, 디바 터지면 답도 없어요. 아!
나노.
이런 윈스턴은 원 플러스 원이죠.
<laughs> 그냥 펄스.
그냥, 그냥 이건 뭐, 아니, 남들 총 쏘는데.
예.
<laughs> 자, 주먹으로 싸워야 되는, 아우.
야, 자탄까지 그냥 그냥 일 인궁으로 그냥 시원하게.
아, 벽에 잘못 봤죠?
디케이는 오늘 뭐 여러 명 예, 묶을 생각이 없어요.
자, 원시분노까지 가나요? 오, 버텼어요? 근데 거점이 한 칸이라 거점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게.
재웠고요. 이엠피까지 확실하게 다 써버립니다. 워싱턴.
자, 워싱턴이 지금 포커싱이 아예 안 돼서 정리가 안 돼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궁을 다 쓰고는 있는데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힐을 가져오는 시간이 걸리고 오히려 진짜 역전!
자, 슈레드락 선수가 오히려 막 흔들고 무서워 잘 몰았죠. 이 맛에 윈디한다.
아, 이거 할라 그랬다.
아, 근데 워싱턴이 지금
넘겨버렸어요. 워싱턴 입장에서는 진짜 아까운 턴이었습니다.
어. 자, 힐 밴은 뭐 자방 주방으로 풀 수 있는데 쇼크웨이브가 간 게 큰데요. 아, 이거 잘 막다가 또 마지막에 메카 터지고 이건 이건 정말 힘들어 보여요.
그러네요. 서로 간에 나눠줬어요.
예, 이건 힘들어 보여요.
그러네요. 아니, 진짜 말씀하신 잘 하다가 뭔가
자, 워싱턴이 궁이 좋아요. 그리고 윈디를 쓰는 상대방을 아는 만큼 여기를 그냥 궁을 써서 빠르게 지나가려고 할 텐데.
예, 디케이 자탄은 가지고 있는데
자, 케이에스에이 터지고 아이, 궁이 없는 게 확실히 좀 타격이.
예, 자탄 아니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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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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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야, 송하나를 부활했어요. 쌓인 거 있다 이거죠. 와, 저기서 저기서 누가 부활해도 거의 매기는 건데 송하나는 좀 선 넘었죠.
그쵸.
그러니까 부활한 거긴 하지만
그렇죠. 예. 뭐
저 부활받는 사람 입장은 또 다르죠.
각자의 입장은 늘 다르니까요.
자, 이엠 다이브 너무 좋아요.
이엠피.
자, 역, 역다이브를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이엠피 힐 밴 맞아서 이건 뭐 뼈도 못 추리고 가겠는데요.
그쵸. 지금은 포커싱이 좀, 예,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근데, 아, 근데 두 번째 경우들이 이렇게 허무하게 내주면 이거는 아, 자, 그래서 여기서 막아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 또 윈스턴 디바가 애매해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슈레드락이 나노를 받았는데 쇼크웨이브가 좀 더 존재감을 보여줘야 돼요. 밴쿠버 쪽에서는.
자, 해킹 오늘 뚜바 선수 해킹 좋아요. 자, 인사, 저 인사성 밟으면 좋은 거죠.
예, 뭐, 네, 항상 많이 해도 좋죠.
힐 밴!
펄스! 달튼이 그래도 중간중간 펄스 킬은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좀 더 봐야 되는 게 디케이, 어, 디케이 자요?
재원 바로 일어났어요.
자, 자탄이 오긴 했는데 고민이 되죠.
예. 어떻게?
에임갓이 없는데 이거 써야 할까?
예, 예, 어, 어떻게, 어떻게.
하지만 부활했다고 이거 써야죠, 이거 써야죠.
근데, 예, 그렇죠. 디케이, 어디로?
어, 스티치?
각을. 아, 스티치 진짜 열일하고 있습니다.
자, 어, 스티치.
야, 근데 거의 다 왔어요.
Shockwave 살렸는데 이미 상황이 자탄 한 번만 누르면 끝나는 상황.
화물! 예? 화물! 이거 밴쿠버 화물 조심했어야 돼요.
아, 이거 스쳤으면 아, 아 절묘하게 너무나 아픕니다.
자탄 잘 묶었어요. 그러네요. 결국 들어갑니다. 워싱턴 저스티스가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젠야타도 들었어요.
바꾸지 않고 이대로 나오면
아, 근데 이게 야타 메르시는 커버가 될까요?
어... 그러게요. 궁금합니다.
일단 변화를 준 거 자체는 좋은 선택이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대로 갔으면 결과 흐름, 흐름이나 양상이 비슷해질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문제는 그 변화가 약간 좀 묘한 방향으로.
그쵸. 근데 어쨌든 볼스카야기 때문에 쇼크웨이브의 한 방은 기대할 수 있다. 이게 터져줘야 된다. 결국 우리의 예, 핵심은 너야. 쇼크웨이브 너에게 모든 것을 맡길게 하는.
자, 힐러진 두 명 어떡하죠? 저지? 자, 삼 삼으로 나뉘었어요.
그러게요.
자,
하나씩 교환. 근데 쇼크웨이브가 없다는 거.
자, 쇼크웨이브가 없다는 거. 어, 근데 스티치.
오, 그러면 예.
자, 윈스턴이 저기 있다는 걸 모르고 잡으러 갔다가 잡혔고요.
예. 네, 슈레드락도 한 칸 피일, 피일.
스치면 가요, 스치면 가요.
케어 받았습니다.
야, 스치진 않았어요.
요 크게 한숨.
아, 그렇죠.
아하.
방심할 때가 가장 위험할 때죠.
그렇지요.
슈레드락도 자, 딜이 이제 슬슬 좀 감당이 안 될 정도 들어올 거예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러게요.
조합의 차이예요, 이거는.
이러면 슈레드락은 계속 불안불안한 상황이고요.
부착해도 비스도 안 나요, 로드호그. 관심도 안 주잖아요.
초월, 초월, 초월.
자, 이번 초월턴에 원수의 분노까지 채우면 조금 더 버틸 수는 있겠는데, 오, 달튼 잘 피했죠?
예. 이엠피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저 이엠피.
예.
자, 초월이 빠진 젠야타의 머리 위에 꽂히는 이엠피.
이엠피.
아, 터졌어요.
그냥 <laughs> 그냥 정말 어, 눈 정말 깜짝 뜨기도 전에 슈레드락이 없어졌어요.
저, 저 정도면 본인이 잡혔는지도 모르겠는데요, 실제면. 예.
지워졌어요.
약간 믹서기에 뛰어들어가는 약간 그 순두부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오!
어.
오! 일 인 이엠피를. 아우. 자, 고통 없이 보내버렸습니다.
저 조합에 지금 로드호그를 정리하기가 어려운 게 너무 커요. 그래서 보통 그냥 힐 밴 넣고 그냥 확실하게 잡는 건데 힐 밴 있는 것도 아니야. 아!
아우!
어우, 주방 좋아, 좋아.
야, 예.
서로 좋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달튼이 딱 끝날 타임 맞춰서 해서 바닥에 떨어져서 아무도 안 잡힌 것도 좋았고, 달튼이 케어하는 주방도 좋았고요.
그렇죠. 그 와중에 디케이의 자탄은 또 차고요. 나노도 에임가슴 들고 있습니다.
아,
자탄 먼저 양쪽 다.
방벽 있었어요. 이렇게 자탄 지금 본인 어, 어.
음, 예, 예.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쇼크웨이브가 아, 시원하게 터졌는데, 터져줬는데, 하지만, 예?
자, 뚜빠 오늘 좋아요. 오늘 뚜빠 좋아요.
이게 근데 거리가 좁혀지면 쇼크웨이브도 딜할 수 있는 각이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자, 디케이 올라가서 견제해주면서 아, 떨어지겠는데요 이거.
더 잡으러 갔어요.
오, 근데 오, 살아 나왔어요. 자, 디케이의 기묘한 모험.
이게 아, 살려주니까 살아나니까 이렇게 하는군요.
아, 근데 이게 네, 시 선수인데 초월 있는 울프 선수를 잡아버려서 이거 이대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초월 들고 나오면 이미 늦었을 것 같아요.
펄스. 예, 달튼도 쉽진 않았고요.
근데 밟아야죠. 자, 초월 쓰고 나가서 빨리 밟아야죠. 아이고, 늦었어요.
아하.
아니, 이거 경쟁전에서 지금 윈스턴 하기도 싫어요.
<laughs>
사실 아나메르시라 들어가서 뭐 킬을 내기도 어렵고 애쉬 아프죠.
예.
자리야 호그가 그냥 본인 터트리죠. 게다가 솜브라까지 있으면은 이건 메인탱 그냥 탈주하고 싶은 조합인데.
그럼요. 할 게 없다.
그렇죠. 진짜 할 게 없다.
아주 할 게.
에이치키 눌러놓고 한 십 분 고민해봐야 되는.
예. 어, 그래도 결국 해결사는 쇼크웨이브.
아,
근데 이렇게 킬을 하나 가져갔으면 이거는 빠르게 뚫어내야 되는데 살렸고,
어, 쇼크웨이브? 자, 그래도 아크 부활하고 나가곤 있는데 문제 부활한 사이에 히, 아,
예, 힐이 없었어요. 힐을 못 받았어요.
야, 다 잡고 가죠, 달튼이.
와, 결국 쇼크웨이브, 그렇죠.
아, 이게 밴쿠버다.
쇼크웨이브의 손 안에서 해결이 난다. 아, 그래도 밴쿠버 쪽에서는 어쨌든 A 뚫는 육 분이나 가지고 B로 갑니다.
어, 어, 쇼크웨이브 각성?
이렇게 이렇게 터져주면
아, 근데 야타 쪽에서 자, 근데 부활하면 되죠.
무슨 일이 생긴 거죠? 예, 살렸고, 근데 슈레드라!
자, 근데 슈레드로, 아, 머리 박았어요.
<laughs> 아, 박살났죠.
아이고. 그렇죠. 머리 박았어. 저기 쓰러져 있거든요, 지금.
<laughs>
근데 이거 메인탱이 없으면, 자, 워싱턴, 어, 근데 밟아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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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야죠.
야, 근데 벌써 두 칸을 먹어놔서, 예.
어, 이거 좀 너무 허무하게 눕혀졌는데요?
그냥 은근슬쩍 막는다고 해도 워싱턴 입장에서는 굉장히 손해본 느낌입니다. 어쨌든 상대 궁 빼고 밴쿠버 쪽에서는 궁 빼는 작업하고 뭐 그렇게 계속 유도한 다음에 본인들 궁 좋을 때 한 번만 제대로 몰아치면 되는 거잖아요.
자, 들어올 때 이엠피 대기 중. 이엠피 초월 카운터! 근데 힐 밴은? 아, 어쩔 수 없죠.
아우, 예.
자, 부활! 아, 부활하는 거 보자마자 자탄으로!
야, 근데 워싱턴도요.
아. 그래서 <laughs> 부활됐어요. 아, 디케이가 빨리 채우고 있어요.
아, 그건 그렇죠.
네.
예.
엄청난 고에너지인데다 디케이 선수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하거든요. 약간 한 발자국 뒤에 있는 포지션이라서 궁을 어 밟아야죠. 이거 설마 안 밟아서 끝나진 않겠죠?
벌써 반이긴 합니다. 예.
네, 밥 보내놨고요. 뚜바가 믿지 못해서 잠깐 내려왔네요.
<laughs> 어, 그렇죠. 괜히 믿다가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아, 원래 이럴 때 불신과 예.
음, 필요합니다. 근데 맞박까지 물렸고요.
어, 에임가 떨어지는 소리.
예.
하지만 아, 고에너지 디케이.
디케이가 나노까지 받았거든요.
자, 자탄 버텼고 자방으로 케어 좀만 받으면 아껴놨던, 예, 괜히, 예, 아끼지 않았던 그 자탄이 옵니다.
잘 채웠던, 예, 잘 채워놨던 자탄.
아,
자탄은 차면 쓰는 거야.
자,
예, 디케이가 얘기하네요.
아, 슈레드락도 재우고 에임각과 함께
자, 이엠피로 자 분명히 초월로 카운터 치려고 할 텐데 힐 밴이 있다는 걸 생각해 보면 마냥 방심할 순 없죠, 밴쿠버.
달튼의 펄스가 제대로 들어갔거나, 아, 근데 이번에 펄스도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고,
밟아야죠. 어, 뚜바 오늘 거점 담당. 자, 이엠피 찾고요. 이엠피 힐 밴 대기 중.
네.
자, 초월 반응을 할 거예요.
또바 올렸어요.
자, 근데 힐 밴까지 봐야죠.
예. 초월로 한 턴
아, 대대양호 구석이야 윈스턴.
버텼고, 아, 윈스턴의 궁이 지금 케이에스에이 자탄인데 자탄 찰 때까지.
아, 자, 희망은 쇼크웨이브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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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프.
오! 오! 이거 얘기 달라요?
어, 이거 모르죠. 이게 다르죠?
야, 이거 모아쓰기로, 모아쓰기 들어갔나요?
자, 이거 부활하기 애매한 것 같은데 지금 앞에 움직임 자체가 아, 부활하러 가요.
네.
부활하러. 아, 근데 스티치 오늘 스티치.
아, 근데 스티치! 그리고, 그리고 짜노!
근데 룰프가 지금 두 명 잘랐거든요.
나노 받고!
아, 근데 케이에스에이가 자탄전에 잡혔지만 부활. 자, 이거 초월까지 오나요? 룰프 설마? 룰프가 갑자기 이걸 캐리하다가 왔어요.
게다가 디케이 자탄, 자탄!
초월 났어요.
와, 이걸 초월로 버티고 한 칸을, 한 칸을 가져!
이걸 룰프가
아, 잠깐만요.
아, 아,
근데 아직 디케이, 디케이! 디케이가 살아서 둘!
디케이 엔딩 될 것 같은데요. 아, 디케이를 못 잡았어요.
아!
자탄을 걸고 못 잡았어요. 아,
디케이를 잡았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면서 결국 이 기회가 이렇게 무산됩니다.
아, 근데 룰프가 진짜 인생 한타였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인생 한타였어요.
그러니까요. 룰프의 정말 이번
두 명 잡았어요. 그것도 자탄 있는 자리에 딱 잡고 시작을 해서 초월까지 채웠는데, 아,
아 이번 시즌의 최고의 걸작이었는데 룰프 입장에서는 이엠피 왔어요.
그리고 어차피 초월도 썼는데 이제 제야타를 빼야 하지 않을까요?
아, 이
제야타를 빼야 하지 않을까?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룰프 선생님 지금까지는 좋았지만, 예, 이엠피 그냥 맞아야 돼요.
아니, 젠야타에 너무 심취한 건 알겠지만 지금 이엠피 오면 뭘로 맞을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이건 맞아야죠.
아, 그냥 맞는다.
뭐 어떡하겠어요.
아, 이엠피 아주머니 터지는 걸 누수를 주면서 지켜봐야 하는.
아,
아, 이대로 밴쿠버도 끝이 나나요?
가슴 아프. 자, 자, 그래도 쇼크웨이브가 둘은 잡았습니다만,
떨어지면 끝이거든요. 제키가 응징하러 오는데요? <laughs> 응징하러 오는데요.
아, 디케이가 볼, 그래도 쇼크웨이브가 어떻게든 내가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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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크웨이브 눈물 나요. 저 와중에 아나는 또 잡았어요.
야, 여기서 퇴근.
아,
결국 육 분에 이 한 칸을 못 먹어서 결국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워싱턴 저스티스가 밴쿠버 타이탄즈를 잡고 이 라운드로 올라갑니다.
아, 디케이의 벽이 너무나 견고하네요. 예. 오늘의 player of the match는 제가 봤을 때 디케이 아닐까.
그렇죠.
이건 너무 좀 스포트라이트가 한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계속해서 마지막까지 본인이 포지션을 잘 잡고 팀원들 주방 주면서 뭐 생존하면서 결국 본인 자방 주방 다 오면서 뭐 캐리하는 장면이 매 세트마다 나왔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막 계속 맞으면서.
네.
네, 오늘 그런 경기 나오지 않았고 당연히 디케이죠 이거는.
디케이죠. 예, 이거는 뭐 저희도 이건 너무 당연해서 여러분 누굴까요?
아, 이건 근데 뭐 선수들도 제가 봤을 때는 아, 내가 잘했지만 player of the match는 디케이일 것 같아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럼요. 예, 예.
왜냐면 그 정도로 그냥 뭐 거의 뭐 안 잡히는 딜러였어요. 예, 체력 무한으로 그냥 돌아다니는 딜러처럼 그냥 가는 대로 그냥 본인이 다 잡고 결정타도 아마 굉장히 높을 거예요.
야. 사실 삼삼 때 핵심이었던 자리아가 이번 이공이공 시즌에 내내 그냥 거의 찬밥 신세였잖아요. 예, 거의 안 나왔었는데, 야, 아예 그렇죠.
맞아요. 윈자할 때 좀 반짝하고, 예.
근데 뭐, 와, 이거는
그러니까 데스가 영 점 사 늘었네요. <laughs> 그러니까 정말 안정적으로 잘해줬어요. 색깔 나뉠 것 같아요.
예.
로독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다른 점을 선택하느냐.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확실히 메타를 얼마나 더 많이 준비하고 거기에 적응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번 플레이오프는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북미 지역 경기 그리고 아시아.